보험 설계사, 어디에서 시작하느냐에 따라 성장의 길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마침 친구가 지에이에 근무를 하고 있어서 친구 따라 강남을 간다고 지에이에서 보험 설계사 일을 하게 되었는데 열심히 했지만 어느 순간 힘이 들어 계속해야 할지 고민이 생겼습니다. 지에이는 자유롭고 교육도 전산도 배울 수 있었지만 성급한 마음에 일을 시작한 것인지도 모를 고민이 생긴 것이죠. 하지만 메리츠 전속은 달랐습니다. 신입도 안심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 전산부터 실무까지 하나하나 도와주는 전속 체계. 입사하고 교육과정을 마친 후 처음으로 상담을 하던 나는 계약을 성사시킨 후 나도 기쁘지만 같이 일하는 동료들에게도 축하도 받았죠. 기분이 좋았습니다. 지에이에서 근무할 때보다 말이죠. 혼자가 아닌 함께 성장하는 길. 먼저 간 선배가 옆에서 알려주고 같이 도전하는 동료들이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결정을 해야 했습니다. 교육이 끝나고 일을 해보고 난 뒤 내가 선택한 곳 메리츠화재 전속 설계사로 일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에이에서 느낄 수 없었던 커리어 성장 로드맵도 있습니다. 팀원, 팀장, 부지점장, 지점장까지 성과에 따라 보상받고 성과에 따라 성장할 수 있는 구조. 메리츠화재 전속이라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제 선택 응원해주세요.